하는데 한동훈 대표님 당에 그냥 입당해달라 이러지 국민의힘 입당해달라 소리 못해. 지금 국민의힘은 망했는데 새로 보수를 재건해야 되는데 재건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필요하다. 당원들이 필요하다. 입당 좀 하자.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지금 국민의힘 저 사람들 저렇게 쓰러졌는데 다시 일으켜주자. 이건 안 돼요. 안 돼요. 저 사람들은 치워야 되는 존재들이거든. 지지율이 10%대로 떨어졌습니다. 19%도 많아. 놀랍지도 않아요. 19%도 많다고. 19%씩이나 나오나? 19%도 많고 지지율 때 이게 처음이라 그러던데. 국민의힘 사상 처음이에요. 국민의힘 사상 20% 밑으로 떨어진 게 처음이야. 근데 이게 저기 더 떨어져야 되고 더 떨어질 거고 우리는 더 떨어지길 바라야 되고요. 자, 여기서 잠깐, 여기서 잠깐. 저는 여기서 우리 지지자들은요, 우리 동료몬스들은 흔들리면 안 돼. 흔들리면 안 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민주당에서도 이것저것 사건 사고가 터져. 네, 터져요. 터지지. 거기도 정치꾼들이 있고 여기도 정치꾼들이 있고 저기 저기 할 것 없이 다 있는데 다 터진단 말이야. 터지는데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친윤들 먼저 보내야 된다. 여기에 집중해야 돼요. 저기들이 아무리 사고 쳐도요, 국민들은요 지지율 올라가잖아 봐요. 이재명 지지율 더 올라가죠. 민주당 지지율 올라가고, 국민의힘은 지지율 떨어지죠. 거기서 우리끼리, 아, 자꾸 우리라 그러네. 아, 습관됐다. 국민의힘들끼리 감추고 보호해줘 본들 뭐예요? 감추고 보호해줘 본들 우리 그 안에서 그냥 눈 가리고 아웅이에요. 어차피 국민들 눈 안에 다 벗어났어. 그럼 뭐 해야 되냐? 이것들을 막 그냥 저기 보호해 줄 게 아니라 구해 줄 게 아니라 얘들은 이제 철저하게 완전히 다 무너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냥 깜빵 갈 놈들 빨리 깜빵 보내고 그래야 되지. 여기서 있죠? 자, 민주당한테 국힘이 지고 있다. 아, 난 그래도 국힘 지지자였는데 지금은 짜증나지만 그래도 국힘 지지자인데 이런 식으로 망가져서 되나? 이런 사람들은요, 다시 어게인 한동훈 대표님 지지자들 중에 말이야. 한동훈 대표 지지자들, 저는 한동훈 대표 지지자들한테만 하는 얘기예요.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할 필요 없고 할 자격도 없고요. 저는 그냥 한동훈 지지자들한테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잠깐 돌아가세요. 다시 잊으면 안 돼. 내가 왜 얘기를 하냐면 우리 한동훈 지지자들이 또 마음이 약해져 가지고 국민 김문수를 찍었듯이 또 그런 일이 또 발생할까 봐 하는 얘기예요. 내가 지금 친윤들은 제거 대상입니다. 친윤들은 청산 대상이고 제거 대상이지 쟤들을 다시 수리해가지고 고쳐가지고 쓸 수 있는 인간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나경원 고쳐서 쓸 거예요? 자, 권성동이 고쳐서 쓸 거예요? 윤상현이 고쳐서 쓸 거예요? 전민전이 고쳐서 쓸 거예요? 처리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처리해야 되는 사람들. 그래서 이 지지율 떨어지는 거에 아쉬워하면 안 된다. 아쉬워하는 순간 한동훈 지지자는 아쉬워하면 안 돼요. 잘 됐다. 더 떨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정상이에요. 그래야지 한동훈 대표님이 설 자리가 더 확실해져요. 확실하게 더 설 자리가 있고, 자, 그리고 저것들 일단 점점 이제 저기 조사받을 놈들 조사받고, 죄가 많은 것들, 배신자들, 한동훈 대표님한테 배신 때린 것들, 그것들이 다 인간 쓰레기들이거든. 그것들이 보니까 다들 윤어게인 팀이야. 그죠? 다 윤어게인 팀이고, 그런 것들 다 구린 것들 다 조사받고, 이번 참에, 자, 민주당은 일단 신경 끄세요. 민주당 이재명이 신경 끄세요. 이재명은 지금은요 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이재명 욕할 시간에 친윤 욕하세요. 이재명 민주당 욕할 시간에 친윤 욕하세요. 지금 그럴 시간이 아니야. 우리는 거기 욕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것들을 잡아 족쳐가지고 없애야 돼요. 그러고 난 뒤에, 나중에 그러고 난 뒤에 한동훈 대표님이 자리가 딱 마련되면 그때부터 이제 민주당하고 싸울 거 싸우고, 뭐 싸울 거 없으면 좋죠. 없으면 좋죠. 없으면 좋겠지만 싸울 거 싸우고 해야 되지. 지금은요, 괜히 노선 잘못 타가지고 저 극우들이 지금 저기 탄압받고 있다 이런데, 우리도 같이 거기 동조해가지고 지금 이재명 또 과거 생각하면서 이재명 과거 생각하고 또 저기 민주당의 것들 또 뭐 이것저것 사고 치는 것들 생각하면서 저것들도 저런 나쁜 놈들인데 친윤들 우리가 보호해주자 뭐 이런 식으로, 국민의힘은 그래도 우리 망하면 안 되지, 저것들한테 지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착각하시면 국힘은 망해야 돼요. 망하고 새로 일어나야 돼요. 또 애매하게 헷갈리지 마시라고. 내가 이 얘기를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헷갈려 한다니까 사람들. 잊어버려요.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한동훈 대표님이 윤석열한테 어떻게 당했는지. 자, 우리가 아니었으면 어떻게 됐을지도 몰라. 진짜. 지지, 우리 한동훈 대표님 국민의 힘, 국민의 그 지지로 지금 그래 계속 버티고 계셨지. 친윤들 같은 것들 있죠. 그것들이 있잖아요. 한동훈 대표님 가만히 계속 계속 있잖아요. 탄압했잖아. 그것들이. 계속 못 내쫓아서 안달이고 결국은 내쫓고 내쫓고 그랬잖아. 한 윤석열이랑 같이. 그걸 잊어서는 안 되고, 그리고 배신자들 잊어서는 안 돼요.
이게 뭐 개인적으로 한동훈 대표님을 좋아해가지고 한동훈 대표님 물고 빨아가지고 그러느냐, 그건 아니에요. 한동훈 대표밖에 없으니까 지금은 정상적인 인물이. 그러니까 그러는 거고, 저것들은요 인간들이 아니잖아. 인간들이 아니잖아요. 이재명을 갖다가 뭐 어쩌고 저쩌고 이재명 대통령 뭐 하고 뭐 어쩌고 잘못하고 있다 이거 얘기하잖아. 그거는요 아무나 공감하는 사람 없어요. 이 우리끼리 그러는 거예요. 우리끼리. 국민들은 잘하고 있다 그래요. 우리끼리 그래봤자 소용없다고. 그래봤자 오히려 국민의힘이 그럴수록 그럴수록 국민의힘은요 한동훈 대표님한테 더 좋을 거 하나도 없고요. 지금은 얼마나 지금 있잖아요. 나름 있잖아. 이재명 선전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게 거짓이든 진짜든 간에 앞으로 어떻게 할지 간에 국민들한테는 잘 보이고 있어 지금. 그게 거짓이든 진짜든 뭐 본심이든 어쨌든 간에 지금 드러나는 결과는 국민들한테 인기가 있어요. 그 우리만 싫다 싫다 하면 뭐해. 국민들은 다 좋다는데. 내 말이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왜 이재명 반사이익으로 더 그렇단 말이에요. 국민의힘들이 저 삽질을 하니까 더 그런 거야. 왜 국민의힘이 윤석열 지금 그래 됐죠? 자, 그 밑에 같이 내란 동조범들도 빨리 깜빵에 들어가든지 조사를 받아야지. 받고 국민의힘이 새로 거듭나야지 그제서야 인기가 올라가지. 그전에는 인기 올라갈 일 1도 없고요. 내년에 비방선거도 이미 졌어요. 이미. 누가 찍어줘? 안 찍어주지. 누가 찍어주냐고요. 그래서 하는 말인데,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요. 지금 한동훈 대표님이 당대표는 저는 절대 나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자, 이거는요. 자, 입장이 다를 수 있어요. 입장. 다시 얘기할게요. 입장이 다를 수 있다고. 나는 한동훈 대표 지지자 입장이고 한동훈 대표 타이틀을 걸어놓고 한동훈 대표만 지지하는 사람이 한동훈 대표만 지지하는 채널이에요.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 위주로 생각하는 거고 그것도 내 본심이고 내 진심이고. 그런데 자, 입장이 다 다르다고요. 평론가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제가 이거 말 계속 해드리죠. 그런 사람들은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을 보면서 저 정당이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저러고 있는데 한동훈 대표라는 사람이 들어가서 빨리 이걸 갖다가 분위기를 up시키고 바꿔가지고 지지율을 좀 올려주고 보수 정당이 저렇게 망하면 안 되는데 빨리 한동훈 대표밖에 없다. 그래서 당대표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장성철 같은 그런 사람들은 계산기 두드리지 말고 들어오라 그러잖아요. 그거 누구 위해서? 한동훈 대표 위하는 말 1도 없어요. 1도. 그러면서 말은 그럴싸하게 당신의 앞으로 발전을 위해서도 그렇게 좋다 그러지만 여러분, 우리가 계속 겪었잖아요. 지금 다시 들어가면 모든 건 독박이에요. 모든 건 독박이라고. 내년 지방선거 질 거 뻔한데 지방선거도 니 때문에 졌다 그럴 거고 뻔할 뻔치 아니에요? 무조건 독박이야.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탄압받고 있는데 이재명 정부에 이렇게 탄압받고 있는데 그럴 거예요. 지금도 탄압받고 있다고 그러는데 정치 보복을 인해 가지고 탄압받고 있는데 당대표가 되어서 뭐 하느냐 이런 식으로 또 책임을 추궁하고 물을 것이고 그럴 거 뻔하지 않나요? 뻔하다고. 예. 자, 그렇게 뻔하다고요. 뭔 미래 다 보이잖아. 거기에 지금 대표를 들어오라는 건요. 몸이 부서져라 망가질 대로 망가지더라도 어떻게 장렬히 전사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나와서 끝까지 싸워가지고 국민의힘을 조금이라도 일으켜 달라 이 뜻이거든. 예? 나중에 장렬히 전사를 하더라도 지금 국힘은 좀 살려주고 전사해라. 장렬히 전사하더라도 그러면 극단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한동훈 대표 미래가 달렸고 나라의 미래가 달렸기 때문에 나는 극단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어. 한동훈 대표가 지금 나와서 미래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한동훈 대표한테 달린 게 아니에요. 한동훈 대표 혼자 하는 게 아니라고. 한동훈 대표가 당대표 들어갔다고 해서 한동훈 대표가 모든 걸 해결할 수가 없어. 없다는 거 우리 알아요. 해결사가 아니라고요. 해결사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책임을 전가시킬 사람이 필요한 거고, 그나마 조금이라도 위신을 세워주길 바라는 사람들. 보수의 한 사람으로서 평론가든 누구든 간에 이 국민의힘이 무너져가는 걸 보기 싫은 사람들, 좀 그럴싸하고 멋진 우리 한동훈 대표가 들어와서 좀 분위기를 바꿔주라 이거거든요. 네가 장렬히 전사하더라도 상관없다, 들어와라 이거거든요. 미래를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한동훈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그렇게 얘기 못해요. 그건요, 한동훈 지지자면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자, 그 말이 틀렸다는 말은 아니에요. 한동훈 지지자가 아닌 사람은 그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냥 국민의힘을 너무 안타까워서, 자, 한동훈 대표밖에 없는데 누가 봐도 한동훈 대표밖에 없거든. 들어와서 싸워가지고 이렇게 세워달라, 세워달라 이런 사람 입장이 국민의힘이 먼저냐. 요걸로 예를 들면 제일 정확해요. 저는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한동훈 대표가 어디로 가든 따라가요. 저는 한동훈 대표를 믿기 때문에. 이 당이 문제가 아니라 한동훈이 있냐 없냐가 중요하다니까. 소라인생님 어서 오세요. 석진이꾸기님 어서 오세요. 다른 분들도 뭐 들어오신 분들, 연희님 어서 오세요. 무추바이님 어서 오세요. 김시원님 어서 오세요. 스캔님 어서 오세요. 지금 제 말씀할 때 느와르님 어서 오세요. 박정숙님 어서 오세요. 제가 말씀드릴 때 제가 이렇게 막 채팅 쳐주시는 분들은 저랑 공감해서 채팅 쳐주시는 거고, 저기 채팅 안 치시는 분들 중에 공감 못하는 사람도 많을 거라는 것을 알아요. 저는 알아요. 근데 그게 저는 옳고 그르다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옳고 그르다 문제가 아니라 입장 차이, 입장 차이. 결정을 어떻게 하든 제가 이게 이렇게 말씀드린 게 당대표 안 나왔으면 좋겠는 게 100%인데요. 대표님이 당대표 나오더라도 또 응원하지 어떡하겠어요. 또 응원해야지 어떡하겠어요. 그냥 응원은 해요. 어떻게 하든 응원을 한다고. 그 따라간다. 한동훈 대표님이 따라간다는 거지.